자, 저는 이제 연습하러 올라갑니다. 짜라란, 도착. 네, 이제 1시 57분 정도 됐는데요. 저는 이렇게 연습실에 와서 개인 연습을 합니다. 이렇게 피아노도 치고 노래도 부르고 이렇게 악보도 있고. 우선 이게 제가 자주 오는 극장의 연습실인데요. 대표님이 아주 저렴하게 해주셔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앞머리가 매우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이렇게 연습실에서 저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뮤지션 분들을 위한 공간인데 제가 여기서 <laughs> 연습을 하고 있네요. 그러면 저는 좀 더 연습을 하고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닫고 내려가야죠. 날씨가 별로예요 오늘. 제 작업할 곳은 여기 인터뮤직이에요.
하고 이제 귀가합니다. 지금 모야의 브이로그를 저번에 한번 제주도에서 찍은 걸 올렸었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 개인적인 브이로그를 올려보면 어떨까, 철세남에서 그냥 기획해서 하면 어떨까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사실 별거 없어요. 저는 지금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고, 사람 없나? <laughs> 걸어서 집에 갑니다. 걸어서 가면 대략 한 3, 40분, 40분 정도 걸리고요. 뭐 보여드릴 건 없고요. 네, 이제 저는 집에 거의 다 와갑니다. 너무 익숙한 거리. 28년을 여기 살면서 <laughs> 매일 왔다 갔다 했어요. 극단도 근처라서 한 걸어서 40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적응이 돼서 뭐 그 근처에서 술을 마시든 연습을 하든 으짜 아니면 뭘 하든 늘 밤에 끝나면 걸어오는 게 일상이에요. 왜냐면 저희는 버스가 일찍 끊기기 때문에 그 좀 단점이어서 아쉬워요. 그래서 우선은 이거 모야로그 하나 찍고 이제 영상이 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네, 모야로그입니다. 저는 지금 이제 오늘 공연을 보러 가려고 이제 준비 중입니다. 친구를 잠시 만나고 갈 겁니다. 네, 이제 친구 만나러 초등학교 가고 있습니다. 제가 나왔던 모교인데 저기서 가끔 만나서 운동도 하고 하거든요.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친구랑 만나기로 한 자리에 있군요. 네, 이렇게 제 친구는 저를 이제 버스 정류장에 데려다주고 유유히 집에 걸어갑니다. 네, 잠시 짧게나마 얘기를 했고요. 네, 이렇게 가는 뒷모습 참 쓸쓸해 보입니다. 네, 모야로그의 모야입니다. 이제 공연을 끝나고 이제 저희 편집자 얼굴이 나오면 안 되니까 탱이가 저를 태우러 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음 주에 올라갈 영상을 찍으러 넘어갑니다. 이제 네, 공연의 비하인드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수야 만났습니다. 수야, 봐줘. 모야로그야. 응? 모야로그야. 내 브이로그. 왜 표정이 왜 이렇게 띠꺼워요?
졸려서요.
아, 졸려서요? 이런 관계예요, 저희는. 청주에 도착해서 일을 다 하고 이제 수야랑 탱이랑 잠시 커피 한잔 하러 이제.
섹스. 퍽.
아니, 핫도그를 신기하게 드시네요.
네, 옛날부터 이렇게 먹었어요.
왜 이건 안 드세요, 소세지는?
한 발 먹으려고.
살이 찌는 이유가 있었네요.
뭐 개족같은 소리야.
네.
한 입 딱 베어 물면 막 치즈가 흘러가지고 막 내 신발에 묻고 막 그래야 돼요.
가끔 상상의 나래가 너무 클 때가 있다.
치즈가 내려오다가 응 굳음 이제 그 얘기 설명해주면서 옆에 부연 설명으로 정수가 좋아하는 거.
아니, 정수쿤이 <laughs> 무릎피하고 따라다라.
아니, 그런 거 안 돼.
<laughs> 네, 이제 저희는 강원도에서 저희가 이제 복권집을 갔었잖아요. 이제 청주에도 왔으니까 한번 로또를 사려고 합니다. 저희가 와서 저기 로또 사갖고 왔습니다. 이거 번호 샀습니다. 네, 저희 이제 대전으로 돌아와서 오늘 촬영할 게 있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희 그때 새로 만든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질문해 주세요.
너?
질문해 주세요.
아직 시작도 안 했어.
지금 시간 몇 시인데? 몇 시인데? 10시가 넘었어요. 10시 안 넘었어. 아니야, 안 넘었어. 10시 안 됐을걸? 10시 6분 전. 문 열어. 앞으로, 앞으로.
<laughs> 아니, 까도 까도 계속 들어가야 돼.
어휴, 씨발, 무슨 전쟁도 아니고.
<laughs>
가져가면 또.
네, 이제. 네, 저희가 문 열어. 여기서 정리. <laughs> 불 좀 켜줄래? 누가 여기 불 좀 켜줄래?
추워, 씨.
저희의 새 보금자리.
문 열어놨어.
지금 회의 중이고 오늘 촬영을 할지 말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되게 이쁘죠? 왜 이렇게 욕해도 돼?
삐 처리해야지 그러니까.
삐처리 안 한 거야.
그러니까. 뽀송 몰라요. 뽀송. 이거 맨 마지막 부분 여기 그냥 똑같이 쓸 거야, 그냥 그대로? 우리가 뽀송을 살 수는 없잖아.
뽀송으로 안 할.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아, 이것도 있어. 이거 보고 나 진짜 반했어. 이게 예쁘긴 해. 이것도 할 거야. 내가 이거 하자고. 나 이거는 이거 할 거야.
이거를 왜 하냐면 이걸 하나 하면서 이제 서로 이제 우리가 여자친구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 이제 나한테 그럼 난 씨발 여자친구 없어 죽겠는데 맨날 씨발 족같은 거 시키고 개새끼 하면서 이렇게 욕을 하고 그럼 야 씨발 갑자기 내가 이제 여기서 뭐 하나 이렇게 건네주면.
그걸 찍어서 하나라도 오늘 올리자고.
지금 올린다고?
계속 올려야 돼 우리. 지금 안 올렸어.
내가 바로 그냥 대충 편집해서 올리면
뭐
대충 말고 열심히
한
이쁘게 해야지.
해야지. <laughs> 열심히 해야지.
12시면 올릴걸? 지금 1시간 촬영하고.
좀 제대로 해야지 해도.
아니, 나도 잠을 자야지.
자고.
대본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이번 주에 내 생각에는 그 밀린 건 다 올려야 돼.
어, 존나 빨리 찍을 수 있는 거 하나 있어.
뭐.
가정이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고 11m에서 인간이 가장 공포를 느낀다는 12m 목욕탕.